다시 갑시다. 탁수야 안녕. 비웃냐?
아,
내 인사를 비웃냐? 부개고 3학년 성탁수 안녕. 자, 문병란의 꽃씨라는 작품이에요. 문병란의 꽃씨 오늘은. 자, 이 작품 감동 있게 받아줬으면 좋겠어요. 나는 별로 감동을 못 받았지만. 자, 일단 주제 쓸게 그냥. 어제 작품 들어가면서 이 작품의 주제는 말 그대로 이 꽃씨를 통해서 진짜 그 꽃씨가 자라서 꽃이 되고 이런 완전한 성숙, 완전한 성숙에 대한 염원. 아, 진짜 완전한 성숙이 뭐냐? 요거를 지금 말하고 싶은 거야. 진짜 이 완전한 성숙에 대한 걸 얘기하고 싶은 거야. 원우야, 나는 반숙. 너는 반숙파야, 완숙파야?
저는 완전
진짜 먹을 줄 모른다. 계란 무조건 반숙이지. 자, 갑시다. 가을날. 아까 완전한 성숙과 관련된다고 했어요. 그럼 그걸 알면은 가을날에 빈손에 받아든 작은 꽃이 하나리래. 자, 그런 말 그대로 가을엔 우리가 가을하면 뭐의 계절? 이제 열심히 농사 짓고 이제 한 해의 농사를 뭐 할 거야? 걷어들일 거거든. 그래서 이 가을이 주는 느낌이 이제 결실의 계절이자 성숙의 계절. 뭔가 사람이 성숙해져. 그래서 가을 되면 좀 약간 센치해지잖아. 그쵸? 뭔가 많은 생각을 하게 되고 몰라 그렇대. 그래서 이제 결실과 성숙의 계절로서 가을을 얘기하고. 자, 그리고 빈손에 받아든 작은 꽃씨 하나. 자, 지금 아무것도 없는데 이 빈손에 작은 꽃씨를 받죠. 그럼 말 그대로 욕심이 있으면 안 돼. 완전한 성숙이라는 건 일단 우리가 갖춰야 될 태도가 비움의 태도야. 뭔가 비워야 돼. 마음을 딱 비우고. 이 빈손에 받아든 작은 꽃씨 하나를, 제목이 뭐야? 꽃씨잖아. 그럼 이 꽃씨가 핵심어가 될 것이고. 그럼 여기서 봐야 될 거. 자, 가을날 빈손에 이거를 받았지. 됐지? 가을은 뭐의 계절이라고 했어? 결실의 계절이라고 분명히 얘기를 했지. 그러면 지금 저 꽃씨가 뭐가 되는 거야? 가을날 받아든 하나의 결실이 돼야 되는 거야. 그래서 이 작은 꽃씨가 니들이 이걸 잘 이해해야 돼. 가을에 얻은 결실. 선생님, 꽃씨가 자라서 꽃을 핀 게 결실 아닌가요? 아니, 이 작품 역으로 해야 돼. 이 꽃씨가 결실인 거야. 꽃이 져서 얻을 수 있는 거야. 그래서 이거 조금 주의해야 돼. 작은 꽃씨 한 알. 자, 여기 보이죠? 뭐 영탄. 이것 또한 느낌표를 통한 영탄 만들어냈고요. 그 숱한 잎이며 꽃이며 찬란한 빛깔이, 자, 사라진 다음이야. 자, 봐. 여기 잘 들어야 돼. 요렇게 하고 요렇게 끊으면, 자, 요것이 사라진 다음에 이 오직 하나의 작은 꽃 속에 모여든 뭐야? 가을이잖아. 그럼 저 숱한 잎, 꽃, 찬란한 빛깔이 있었던 건 언제가 돼?
여름.
가을 전이 되겠지. 그러면 저기서 이제 이게 지금 이 부분이 여름의 속성이 되고, 가을의 속성은 풍요, 결실의 속성이고, 여름은 저렇게 풍성하고 뭔가 아름다움. 근데 우리가 보통 성숙과 관련된 작품을 배울 때, 외적인 성숙을 얘기하고 싶을까? 내적인 성숙을 얘기하고 싶을까? 내적인 성숙이거든. 그럼 결국 저 여름의 속성은 외적 속성이 돼. 우리가 겉모습이 너무나 예쁘고 아름답고 이런 외적인 아름다움. 그것이 뭐하고 난 뒤에 사라진 다음이잖아. 그치? 그럼 사라졌다라는 건 소멸되면, 저런 외적 속성, 풍성하고 아름다움이 이렇게 소멸되면 오직 하나의 작은 꽃씨 속에, 자, 금방 여기 보면 그 숱한 잎, 꽃, 찬란한 빛깔이었지. 그 숱한 잎이면 꽃이면 찬란한 빛깔. 그럼 숱한 잎이니까 졸라 많겠지. 꽃도 있고요. 색깔도 아주 찬란해요. 근데 이제 오직 하나의 작은 꽃씨가 돼. 그럼 둘이 vs 되지? 뭐 대비되겠죠. 여름과 가을에 요런 작은 꽃씨, 아주 요런 꽃씨 하나. 이 작은 꽃씨 속에 모여든 가을. 자, 모여든, 응집한, 요게 쭉. 그리고 이 속이니까 여기서 이제 내적 속성 얘기하는 거고, 이 내적으로 이렇게 응집된 가을 하고 온점 찍였죠? 그러면 1년 2연이죠? 주의해라. 명사로 시를 마무리한 게 아니라 명사로 연을 종결. 가을이라는 명사로 연을 종결. 저렇게 종결한 이유는 이 가을이란 단어에 이 상황 속에 시상을 뭐 하고 싶은 거? 빡! 뭐라 그래? 시상을 뭐 시키고 있다? 빡! 집약시키고 있다. 집약. 집에 약들 다 있죠? <laughs> 자, 이제 비 들어가면 비웃냐? 또 하루 종일 비웃고 있어.
빛나는 여름의 오후. 잘 봐야 돼. 자, 가을하고 이제 빛나는 여름의 오후니까 이제 또 언제 이야기를 할 거야? 여름에 이야기를 할 거잖아. 그럼 여기 봐. 빛나는 여름의 오후. 아, 이제 여름 이야기 할 거야. 이걸 일단 기억하고. 자, 이 작품 아까 1, 2년 읽어보면 알겠지만 여름이 지나야 뭐가 와? 가을이 와. 여름이 지나야 그럼 뭐를 이룰 수 있는 거야?
결실.
성숙, 결실을 이룰 수 있는 거야. 자, 여기서 시험 문제 하나. 여름의 오후. 여기도 뭐가 보이네요? 오후, 오전. 아까 했잖아. 아까 작품에서. 요거 잊지 마라. 시간 표지어란 개념. 시간을 의미하는 것들이 시간 표지어가 돼. 자, 그리고 빛나는 여름에, 요걸 그렇게 볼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국현은 그렇게 볼게요. 빛나는 여름이란 표현 자체가 우리는 문학적으로 어쨌든 여름이라는 시간이 추상적인데 요게 이제 빛이 난다라고 이렇게 추구를 만들 수도 있다라는 거 알아두시고요. 핏빛 꽃들의 몸부림이며 뜨거운 노을의 입김이 이렇게 여물어서 하나의 무게로 만져질 거래. 그럼 이거는 핏빛 꽃들의 몸부림이며 뜨거운 노을의 입김이 여물어서 하나의 무게로 만져질 거래. 자, 얘 뭐를 받았지? 꽃씨 하나를 받았지? 그럼 이 여름이 끝나고 이 하나의 무게로 만져지겠죠? 그러면 지금 이 위에 두 개는 바로 만물이 성숙해지는 그 과정, 몸부림을 치며 뜨거운 그게 입김이 이제 들어오며 이렇게. 근데 요 만물이 성숙해지는 과정을 뭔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어. 생생하게 형상화하고 있어. 자, 그럼 요거를 형상화했는데 형상화하려면 뭐를 활용해야 돼? 감각적 이미지를 활용해야 돼. 이걸 이제 기본적으로 알라고. 형상화하려면 뭔가 감각적 이미지가 나와야 돼. 어떤 이미지와 어떤 이미지를 활용해서 형상화시켰어. 핏빛 꽃이래잖아. 얘들이 몸부림 친대잖아. 그럼 심상 뭐요? 시각되지. 뜨겁대잖아. 촉각되지. 그러면 여기에 시각과 촉각 등을 활용해서 형상화했다라고 봐두면 될 것이고, 됐죠? 자, 그리고 뜨거운 노을의 입김이래. 됐지? 뜨거운 노을의 입김이 여물어서. 그리고 아까 전에 그러면 아까 작품이랑 차이점 있는 거, 너는 박힌 화살, 날지 않는 새, 어떤 이미지였어? 정적이지. 근데 여기 막 몸부림쳐. 그리고 또 뜨거운 노을의 입김 막 나와. 그럼 무슨 이미지 얘는? 동적 이미지 또한 활용하고 있고요. 자, 하나의 무게로 만져지는 것일까? 그럼 여기서 하나의 무게는 작은 그 꽃씨를 이야기하는 거고, 이걸로 만져지는 것일까? 의문형. 그리고 뭐뭐 하는 것일까라는 추측을 하고 있다라는 거.
자, 이렇게 하나의 무게로 만져지는 것일까? 이렇게 자라나는 것일까? 그 다음이 너무 중요한데 내가 생각할 때 여기 사연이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이렇게 지금 끊어졌는데 요 끊어진 걸 잘 이었으면 좋겠어. 그래서 나는 애초에 요렇게 이어서 가도록 해볼게요. 자, 요렇게 끊어져 있죠? 근데 끊어진 걸 한 번에 잘 이해를 해야 돼. 비의 껍질을 모아 불태워 버리면, 또 여기 비애란 개념이 나왔거든. 그쵸? 아까 작품도 비애였고, 비의 껍질을 모아 불태워버리면 갑자기 뜰이 넓어가는 가을날이 되고 내 마음 어느 깊이 있는 곳에서 고이 여물어가는 빛나는 외로움이 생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거든. 자, 그러면 비의 껍질을 모아 불태웠을 때 가을날이 와. 그럼 저 비의 껍질들은 뭐의 흔적들이 돼? 자, 이 작품 시상 전개가 여름에서 어디로 가는 거야? 가을 위에서도 지금 여름이 지나고 가을이 온 얘기를 했잖아. 그럼 비의 껍질을 모아서 이제 불태워버려. 그러면 이제 가을에 넓어진다는 거야. 그럼 이 비의 껍질은 언제 쌓였던 것들일까? 여름의 흔적들이야. 여름의 흔적들. 됐어? 자, 여름의 속성이 뭐였어? 찬란함이었지. 꽃이 예쁘고 그 잎들이 되게 많았지. 근데 이제 비의 껍질이 된다는 건 그 꽃들도 다 시들고 나뭇잎도 다 어떻게 돼버려? 이제는 떨어지겠지. 낙엽이 되겠지. 그런 것들을 뭐에 비유한 거야? 비의 껍질에 비유한 거야. 이제 꽃이 떨어지고 낙엽들 다 이제 비의 슬픔을 가진 껍질들이 되겠지. 그리고 또한 비애란 개념 자체가 무슨 개념이야? 추상적 개념 아닌가? 근데 그게 껍질, 그리고 그걸 불태워버리겠대. 그럼 이거 또 추구 나오지? 그 껍질을 불태울 거니까 비애라는 껍질을. 그 비애의 껍질을 모아 불태워버리면, 자, 그럼 낙엽을 불태워버리는 게 되지? 자, 근데 우리 아까 1년에서 중요한 거 봐. 가을날 뭔 손에 받아들었지, 얘네가? 빈손에 받아들었어. 그 여름의 흔적이 있으면 안 돼. 그럼 이 불태워버리는 행위가 비움의 행위지. 비워야 돼. 이제 이 화려했던 거, 이런 거 우리가 마음속으로 뭐 할 수 있어야 돼? 비워낼 수 있어야 돼. 과거에 집착하지 말고. 불태워버리면, 그리고 놓치면 안 되는 게 불태워버린다라고 지금 뭐 하고 있어? 요거 놓치지 마라의 가정 if. 자, 이렇게 불태워버리면 갑자기 뜰이 넓어가는 가을 날이 되는 거야. 자, 넘어가기 전에 정리할게. 자, 그러면 화려하게 여름에 꽃이 피었죠? 그 꽃이 결국은 뭐 시든 꽃이겠지만 낙엽이 되겠지. 떨어지고 다 없어질 거야. 이 낙엽이 떨어지고 이제 그 꽃에서 이제 툭툭툭툭 뭐를 내뱉지?
꽃씨를 내뱉잖아. 결국 이 과정 속에서 이걸 얻어내는 거야. 화려함이 지나고 그걸 버렸을 때 꽃씨라는 내적 성숙을 이룰 수 있다는 거야. 자, 아주 내 마음 어느 깊이에서도 고이 여물어가는 빛나는 외로움. 넘어가자. 넘어가서. 자, 이 가을 날들처럼 내 마음 어느 깊이에서도 고이 여물어가는 빛나는 외로움. 여기 표현을 잘 봐라. 되게 멋있다. 자, 이거 그냥 주어 서술어 갈게. 고이 여물어가는 빛나는 외로움. 지금 고이 여물어가고 있는 게 뭐야? 지금 뭐가 고이 여물어가고 있다라고 표현한 거야. 저 표현 따르면 주어가 뭐겠냐 이거야. 아니지, 갑자기 왜 여름이 여기서 저 기억 나와? 이 문장만 보라니까. 고이 여물어가는 빛나는 외로움. 지금 뭐가 여물어가고 있는 거야? 빛나는 외로움이 여물어가고 있는 거라고. 됐어? 그럼 이것이 여물어가고 있다. 요렇게 표현이 되기 때문에 요것이 여물어간다. 요렇게 표현이 만들어져야 되고. 됐냐? 이것도 추구가 되지. 외로움이 여물어가고 있대잖아. 여기까지 됐습니까? 자, 그리고 또 봐야 된다라는 건 봐. 내 마음 깊은 곳에서 여물어가는 빛나는 외로움이라고 했거든. 자, 외로움 플러스 마이너스야. 마이너스지. 근데 빛난다는 게 플러스 되지. 안 어울리지. 무슨 표현? 역설적 표현이 되지. 빛나는 외로움이라는 표현 자체가 역설법이야. 됐어? 자, 그러면 뭐야, 김짝은 9시 반이잖아.
저희 오늘 몇 시 수업이죠? 뭐예요?
뭐라고? 얘는 8시쯤이고 너랑 김도훈 못 온다며 완전 죽여버리겠다.
달라요?
그냥 없앨까? 두 명 자르고 갈까? 잠깐만. 내가 9시 반에 또 해야 돼. 저것들 때문에 이 똑같은 말을. 아니, 나 그냥 안 쳐도 저기 이제 이걸 핸드폰으로 보라고 하면서 해야겠다. 그것도 괜찮겠다. 자, 이거 봐라. 이거 다 보면 얘기해. 자, 여기 표현이 아주 중요한 거야. 자, 우리 아까 과정 자연현상을 봐봐. 꽃이 뭐가 됐어? 꽃이 계속 펴 있으면 안 되지. 뭐가 됐어? 낙엽이 됐지. 떨어졌지. 그 뒤에 뭘 만들어냈어? 꽃씨를 만들어냈지. 요거 여기다 적용할 수 있어야 돼. 즉, 내 마음이 빛나는 외로움이라고 표현하는 거. 이 외로움이라는 과정을 거쳐야 빛나는 성숙을 가져올 수 있다는 거야. 내 마음이 그냥 되는 게 아니라 이 외로움이 있어야만 성숙함을 이룰 수 있다라는 거야. 됐냐? 그러면 이 외로움이라는 게 결론은 내 마음을 이끌어내는 내적 성숙을 위한 요소다. 내가 있어야만 한다. 그러기 때문에 무슨 외로움이라고 표현을 했다? 빛나는 외로움이라고 그래서 표현을 한 거야. 시를 그렇게 이해를 해야지. 자, 이제 마지막. 오늘은 오늘은 하나의 꽃씨를 골라니까 오늘은 여름 쓸까 가을 쓸까? 가을 써야지. 이제 꽃씨를 받아들인 거니까 오늘은 하나의 꽃씨를 골라. 이거 플러스라고 했지. 내적 성숙. 요거 내적 성숙 꽃씨를 골라. 긴 기다림의 창변에 긴인데 긴. 시적 허용. 기다림의 창변에, 창변은 창가. 창가. 임창현의 변 아니고 창가. 오케이. 창현이 또 똥 쌌네. 창변. 자, 그리고 요 기다림이라는 정서 중요. 요 기다림이라는 거 결국 기다려야지. 똥 싸려면. <laughs> 내적 성숙을 위한 시간이야. 빠르게 되지 않아. 이 긴 기다림의 창가에 화려한 어젯날의 대화를 묻는다. 자, 화려한 어젯날의 대화를 묻어버린대. 자, 여기서 중요한 것도 화려한 어젯날이니까 가을이 돼야 돼, 여름이 돼야 돼. 여름의 이미지가 나와야 되고, 즉 화려한 어젯날의 대화를 묻는 게 과거의 삶에 대해서 성찰, 어젯날 화려했던 어젯날의 그 대화를 묻는다. 저렇게 하고 싶다. 자, 마지막 이 묻는다 중의법이 되겠죠? 그럼 몇 가지 의미가 있다? 두 가지 의미가 있겠지? 여기까지.